MASTFUYI의 충전식 열화상 카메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마이너스 이십 도에서 오백오십 도까지의 온도를 감지할 수 있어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방수와 방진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야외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디스플레이 크기는 이 점 영 인치에서 삼 점 구 인치로 손에 쥐기 좋은 handheld 디자인이 특징입니다. 스마트 기기로 연동 가능하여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죠. 낙하 방지 설계로 내구성 또한 뛰어난데요. 실생활에서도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간편한 사용성과 높은 성능 덕분에 전문가뿐만 아니라 일반 사용자에게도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. 여러분의 작업이나 취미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MILESEEY 이백오십육 E 슬래시 B 열화상 카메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이백오십육 곱하기 백구십이 해상도로 매우 선명한 열 이미지를 제공합니다. 수리, 피씨비 검사, 그리고 파이프라인 감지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디스플레이는 이 점 영에서 삼 점 구 인치 사이로 휴대성이 뛰어난 handheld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MILESEEY 브랜드의 신뢰성과 품질을 바탕으로 이 제품은 전문적인 작업 환경에서도 유용하게 활용될 것입니다. 열화상 카메라를 찾고 계신다면 MILESEEY 이백오십육 E 슬래시 B는 확실히 고려해볼 만한 제품입니다. 구독자 여러분도 꼭 한번 사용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툴탑의 전문 열화상 카메라 이티 육구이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휴대성이 뛰어난 handheld 디자인으로 파이프라인의 난방 누출이나 자동차 점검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해상도는 이백오십육 곱하기 백구십이로 세밀한 온도 차이를 감지할 수 있어 정확한 진단이 가능합니다. 특히 화학 물질과의 상관관계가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실내외에서 다양한 상황에 활용할 수 있고 손에 쥐기 편한 디자인 덕분에 오랜 시간 사용해도 불편함이 없어요. 이런 다재다능함 덕분에 전문가뿐만 아니라 디아이와이 애호가들에게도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여러분의 작업을 한층 더 효율적으로 만들어줄 툴탑 이티 육구이씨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.